우리가 분별의 눈으로 볼 때는 과학이든 또는 뭐 세상의 이 학문이든 이런 걸로 볼 때는 당연히 물질로 이루어져 있지. 그러니까 거기서는 더 이상 이론의 여지가 없어. 근데 불교에서는 아무리 이게 무정물이고 사람이 손으로 빚어서 만든 이 컵 뚜껑이다 하더라도 이거 어떻게 물질로만 돼 있어요? 이건 물질인데 물질이 아니야. 모습인데 모습이 아니야. 아니면 이 컵 뚜껑이라고 하는 이 물질이 부처님의 이 법을 조금도 부족함 없이 다 드러내고 있어. 이렇게 표현하잖아, 불교는. 왜? 그게 이 세계의 실상이고 그게 이 모습의 참된 진실이기 때문에. 이건 그냥 컵 뚜껑인 사물로만 안다. 그건 우리 분별이야. 그냥 우리가 태어나서 그렇게 배우고 익혔다는 그 이유 때문에 그냥 컵 뚜껑이다 이러는 거야. 물질이다 이러는 거고. 전혀 진실이 아니야, 그거는.